머리통에다 그냥 마취제 살인가스 청산가리 비소를 그냥 이빨 갖다 때려버려요. 눈조차 못 뜰 정도로. 그래도 몇 시간이라도 자고 일어난 지 2시간밖에 안 됐는데 마취제를 또 갖다 때려버려요. 한 서너 시간 잤어요. 한 4시간 잔 것 같아요. 그러면 충분해요. 제가 뭐 쇠가 빠지는 노가다 뛰는 것도 아니고, 예? 누워있는 시간이, 예? 맥없이 졸면서 누워있던 시간이 뭐 6, 7시간 됐고요. 충분히 쉬었어요. 그런데 일어난 지 2시간 만에 마취제를 이빨 갖다 때려보는 거예요. 청산가리 해가지고. 예? 도대체 왜들 이러는지 모르겠어요. 국민들한테. 예? 더 이상 대한민국 인류가 얼마나 망가져야지 식성이 풀리는 건지. 전부 지금 대한민국에서 전 세계에서 벌어지는 사건, 모든 사고들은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전부 하고 있는 거예요. 예? 얼마나 더 죽이고 인류를 파괴하고 대한민국을 파괴해야 식성이 풀리는 건지. 도대체 이들에게 저는 뭐라 하라고 그러지 않아요. 여기 대구 와가지고 지난 2년간 이들을 살리기 위해서 노력을 했지. 예? 저는 저 혼자 하는 일이에요. 이 지금 WHO의 만행을 알리는 일이에요. 예? 왜 감염병 예방법, 정신건강복지법에 아무 상관이 없는 저한테까지 끝까지 대구서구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이렇게, 예? 이거조차 못하게 인류에게 알리는 것조차 WHO의 만행을 알리는 것조차 못하게 이렇게 막는지 불법으로 화학무기로. 예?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. 의료인들도 다 감염돼가지고 다 지금 살처분 받아야 돼요. 예? 그 기간을 늘리기 위해서 열심히 출근들 해야 되죠. 법으로 그렇게 돼 있으니까. 예? 가족들도 죽여야 되고, 동료들도 죽여야 되고, 방역이라고 친구들도 죽여야 되고, 예? 같이 생활하는 이 지역의 시민들을 죽여야 되는 일이에요. 예? 전국의 모든 사건 사고, 예? 정치계, 기업, 예? 뭐 경제, 인구, 모든 지금 전 국민이 난리가 났잖아요. 아마 8.15 지금 때 광화문에서 전 국민이 다 나갈 것 같아요. 예? 이게 전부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심리치료, 외부치료를 하는 일 아닙니까? 예? 민주주의 주권을 파괴당해가지고 벌어진 일 아니에요. 그런데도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지, 도대체 이들에게 남는 게 뭔지. 예? 이걸 알리는 이유는, 예? WHO에게 잘못을 묻고 전 국민은 화해하고 같이 살기 위해서 하는 일이에요. 그것도 안 되나요? WHO가 바이러스 치료제가 없어서 지난 100년간, 예? 모든 질병의 원인과 책임을 환자들에게 전가하고 가족들하고 스트레스 때문이다. 예? 가족력 때문이다. 예? 결국에는 다 양성무증상으로 등록을 해서 방역을 하고 재산 빼고 죽이게 만드는데, 예? 왜 말을 못해야 됩니까? 그들 손에, 예? 인류가 모두 죽어야만 됩니까? 모두 파괴당하고? 아! 경련제하고 비소사요.